안녕하세요. 잉규유 충남 서산시 대산면 삼길포항에 와 있네요. 저 6월 4일 MTB 연합 라이딩이 있는데 뭐 답사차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오늘 길을 잘 찾아갈라나는 잘 모르겠는데, 자, 출발할게요. 삼길포항에서 출발해서 대로리, 화곡리. 자, 화곡리를 먼저 찾아 볼게요. 화곡리. 여기는 서산하고 한 20km 정도 떨어진 대산면에 위치해 있죠. 화곡리는 직진. 뭐냐? 오늘 날씨는 27도, 8도 여름 날씨고요. 네, 바람이 많이 부네요. 바람이 뭐 많이 불어도 도로 탈 때는 좀 영향이 있지만은, 이제 싱글 위주의 코스니까 그렇게 바람의 영향은 많이 안 탄다고 봐도 돼요. 출발부터 uphill인데요. 이 길이 맞나 모르겠네. 자, 화곡리 이정표를 보고 가긴 하는데요. 9%대의 도로 uphill. 오늘 따건님과 함께 답사차 아시죠. 날씨 무지하게 덥네요. 자, 일반국도 3877 보이고요. 삼길사 저거 본 것 같은데, 9%대의 초반 도로 uphill이 있네요.
하고 화곡일리 마을회관. 길 없지? 아유, 바람씨다. 어? 어. 아차? 아차 섬길이 보여 또. 대산 읍내가 보이는데?
지금 뚝방 아니여. 여기 저수지, 저수지. 일단 요 근처 길로 가는 건 맞는 것 같아. 더 좋은 길이 있었네. 저수지잖아. 여기께서 이제 올라가는데.
이거 집이 가는 길인데? 아, 이 자전거 발자국 있다. 어, 있네. 찾았어, 찾았어. 오, 빨딱 섰네. 돌탱이네.
야, 바퀴 자국이 보여야 되는데. 좁은 길이네. 아주 훼손되지 않은 싱글길. 아, 시원하네. 역시 안에 들어오니까 시원해요. 대산 싱글길 40km. 아, 여긴 100% 완전 그늘이요. 시원하네요. 정상에 다 온 것 같은데요. 뿌리끼 자국이 있어. 여기는 맞는 것 같아. 아, 여기 탑 있네, 탑. 철탑. 아, 정상에 철탑이, 어휴, 몇 개요? 큰 철탑이 두 개씩이나 있어요. 거칠어, 거칠어. 자, 철탑을 지나고요. 자, 계속 가요. 나무가 우거져 가지고 길이 좁아 보이는데요. 아, 길 좋네. 높진 않네. 소나무가 옆에 있어 가지고 손 조심해야 돼요. 까칠까칠하네. 통나무 중간중간에 통나무가 쓰러져 있고요. 아이고, 돌 보여, 돌. 어휴. 아, 바람 참 많이 분다. 아, 바람 소리 좋네요. 아, 11km 지점인데요. 첫 번째 싱글 코스를 타고 올라가고 있네요. 여기 있다. MTB 전국연합 라이딩. 여기 표시 보이죠? 아, 이렇게 리본으로 표시를 해주셨네. 야, 길 맞게 들어와시네. 아, 이게 내려가는 길이네요. 급경사! 아주 훼손되지 않은, 아, 훌륭한 싱글길이네요. 아이고, 여기는 바람 한 점 없네요. 숲이 얼마나 무거졌나? 바람 한 점 없이요. 자, 여기 무덤. 아, 딱 나오니까 이제, 아, 무덤 터가 보이네, 무덤.
다 내려온 것 같은데요. 저기는 이제 넓은 길 나오네. 좋네, 좋네. 여기 횡단보도 있다 했어. 횡단보도 있다 했어. 여기 횡단보도. 자, 다시 이게 충의로 같아요. 충의로. 충의로. 큰 길 나오고요. 그렇지, 여기 횡단보도. 이거 건너나 보다. 자, 여기 미향 한식 뷔페 앞에 횡단보도가 있네요. 자, 여기 같지? 예. 자, 도로를 신호등 건너서 좌회전해서 도로를 타고 오면은 도로를 약간 타고 들어오다가 오른쪽이네요. 아, 오른쪽 여기 싱글길. 예. 아까 길을 좀 헤매시요. 와, 처음부터 이제 올라가네. 자, 묘지가 하나 있고요. 오르막 한 13%대 되는 오르막. 아, 여기 철탑도 하나 지나가네요. 철탑. 하늘색 철탑. 등산객이 없어서 괜찮네요. 자전거 그냥 싱글길 이렇게 타러 오면은 아주 좋은 코스가 되겠어요. 아, 또 등산객들이 많으면은 미안하기도 하고 하니까 아주 제대로 된 싱글인데요. 대산 싱글. 파리가 저렇게 모였어. 그래! 야라!
아! 아유, 에, 아이고, 갑자기 그냥 급경사가 나와요. 14.2km 지점에 갑자기 막 나무 뿌리가 있는 급경사 나와가지고, 아유, 심박이 엄청 올라갔죠. 나무 뿌리 올라와! 이게 지금 엄청 길어, 싱글이.
맞아. 이게 제일 길어.
야, 여기는 대비를 해야 돼. 두 번째 up 싱글이, up down이 좀 있네요. 자, 철탑 있는데. 야, 보이죠? MTB 전국 연합 라이딩. 이렇게 리본으로 이렇게 달아 놓으셨네. 잘 보여요, 여기. 아유, 타이어가 미끌다, 이제.
왜? 다 떨어졌나 보네.
달았나봐, 이제.
네. 방향이 뭔데? 알겠지야.
자, 두 번째 싱글 내려니까 이제 시멘트. 그래서 우회전하면 우회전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일단 지도상으로는 이 길밖에 없으니까. 아, 이 길 맞네. 바퀴 자국 있잖아. 와우. 후! 오! 20%까지 나오네. 아, 16.9km 지점. 아, 야, 철탑 아래로 지나가네. 에? 일로. 바퀴 있잖아, 바퀴. 하루 종일 시간 보내기 딱 좋은 코스네, 여기. 우후. 아유, 여기는 탄력 받아서 가야 되겠는데. 그렇지. 아, 여기 있네. 저 표시 있네.
잉규유
자, 여길로 내려와서요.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이쪽으로요. 여기. 아, 내려와서 이쪽으로 가야 돼요. 아, 좌측, 우측 한 번씩 내려갔다 오시오. <laughs>
힘들어?
아, 이쪽 길은 넓어서 좋네요. 철탑 지나고요. 아, 아, 이렇게 묘지가 나오고요. 아유, 중간에 잘못 들어가서 고생하는 바람에 시간이 좀 지체됐네요. 좌측 우측으로 다 한 번씩 내려갔다 와가지고 이제야 길을 발견했시. 오우, 아하, 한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아, 빨딱 섰네요. 아, 후, 아, 후. 아, 길 좋다. 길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아, 오르막.